제목 지금도 늦지 않았다. 중장년 인생 이막의 시작. 하루하루가 빠르게 지나갑니다. 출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그렇게 이십 년, 삼십 년이 흘렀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다. 퇴직 후의 삶, 아이들 독립 이후의 시간, 우리 세대가 맞이하는 변화는 생각보다 크고 낯섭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새로운 기회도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 시대의 중장년들이 어떻게 인생 이막을 준비하고 살아가는지 현실적이고 따뜻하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대한민국 오십 대 이상 인구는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제는 중장년이 사회의 중심이자 경제의 핵심 세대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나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통계는 다르게 말합니다. 최근 오십 대 이상 재창업자의 절반 이상이 삶의 만족도가 더 높아졌다고 답했습니다. 직업이 아니라 의미를 위해 시작한 일들이 그들을 다시 젊게 만들었죠. 예를 들어 공무원으로 삼십 년 일하다 카페를 연 분이 있습니다. 처음엔 손님이 없어 망설였지만 지금은 동네 사람들이 매일 찾아오는 쉼터가 됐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직장에선 사람을 관리했지만 이제는 사람을 만나며 웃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 한 걸음이면 됩니다. 그림을 배우거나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글을 쓰거나 다시 공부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유튜브 이용률이 오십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제는 나이보다 의미가 중심이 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죠. 경제적 부담, 건강, 외로움, 이 모든 게 두려움을 만듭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천천히 가더라도 내가 원했던 삶을 향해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퇴직은 끝이 아닙니다. 다만 그동안의 인생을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설계할 수 있는 휴식기일 뿐이죠. 지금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유례없는 세대입니다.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모두 경험했고 시대를 통째로 바꿔온 세대입니다. 그만큼 적응력도 잠재력도 큽니다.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고 취미를 공유하고 온라인에서 배우는 세대가 바로 우리입니다. 이제 필요한 건 단 하나, 용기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내가 지금 배우면 뭐 하겠어? 이 나이에 도전은 무리야. 그런데요, 그 생각을 바꾸는 순간 인생이 달라집니다. 자격증을 따서 새로운 일을 시작한 오십팔 세 여성, 퇴직 후 요리 유튜버로 변신한 육십이 세 남성, 그들 모두 공통된 말을 합니다. 처음엔 두려웠지만 막상 해보니 이게 진짜 내 인생이더라. 중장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다시 나를 믿는 것입니다. 가족을 위해, 직장을 위해 오랫동안 참고 버텨온 우리 세대에게 이제는 나 자신에게 돌아갈 시간이 필요합니다. 건강을 챙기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생각보다 큰 힘을 만들어줍니다. 요즘 오십 대, 육십 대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키워드는 리스타트입니다. 재취업, 창업, 자원봉사, 여행, 어떤 형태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다시 움직이는 것. 움직이면 생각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면 인생이 바뀝니다. 세상은 빨라졌지만 인생의 속도는 여전히 내 것이죠. 남들이 앞서 간다고 불안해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나의 방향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우리는 충분히 젊습니다. 혹시 이렇게 느끼는 분이 계신가요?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변화를 해? 내가 시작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지만 누군가에게 당신의 도전이 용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가족을 바꾸고 세대를 바꿉니다. 이제는 우리 세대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더 이상 퇴직 세대가 아니라 리부트 세대로 불러도 됩니다. 다시 배우고, 다시 일하고, 다시 웃을 수 있는 인생. 그게 바로 두 번째 인생의 진짜 의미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 나를 위한 하루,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 인생은 이제부터입니다. 중년은 끝이 아니다. 다시 피어나는 시간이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그때가 가장 빠른 때다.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내일을 바꾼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합니다.